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견종 탑 파이브
내가 키우는 견종이 순위권에 들어갔는지 확인해보세요.
채널 고정!
채널 고정!
오 위 요크셔테리어 팔만 오천육백칠십이 마리.
요크셔테리어 특징, 출생지는 영국이며 그룹은 토이, 수명은 십이 년에서 십오 년입니다. 평균 체중은 삼 점 오 킬로그램, 키는 대략 이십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선호하고 반려견으로 거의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격은 청각이 발달하고 호기심이 강해서 체구에 맞지 않게 잘 짖는 편입니다. 소형견이지만 겁도 없고 고집도 세서 도도한 외모에 잘 어울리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 위 푸들 십만 이천이백이십육 마리.
푸들의 원산지는 프랑스이며 반려견으로 많이 기르는 견종입니다. 프랑스에서 개량된 것을 영국에서 수입하여 유명한 강아지로 만들었습니다. 푸들은 지능이 높아 훈련이 빠르며 사람의 말을 이해하는 행동과 눈치가 빠른 강아지입니다. 활동적이면서 우아하고 기품 있는 자태를 지녔고 균형 잡힌 몸매와 영리하고 활발한 성격. 하지만 푸들은 혼자 있는 것을 매우 싫어하기 때문에 이 점은 주의해야 합니다.
삼 위는 믹스견 십만 이천육백사십이 마리.
한쪽의 특성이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와 양쪽의 특성이 반씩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잡종 강세여서 부모가 가진 마이너스적인 면은 사라지고 몸이 튼튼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성격은 두 견종의 성격이 믹스되기 때문에 부모의 성격을 반씩 물려받고 나타나는 특징 자체는 순종보다 약한 경향이 있습니다.
이 위 시츄 십일만 오백팔십오 마리.
라사압소에서 분리되어 독립한 견종으로 출생지는 중국이며 그룹은 소형, 중형에 속합니다. 체중은 이에서 구 킬로그램 평균이며 수명은 십에서 십사 년 정도입니다. 영리하고 매우 명랑하며 독립적이고 친근한 느낌을 줍니다. 경계심이 많고 쾌활하고 주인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일 위는 말티즈 이십오만 팔천육백십육 마리.
말티즈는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반려동물로 사랑받아온 견종입니다. 기원전 천오백 년경 무역의 중개점이었던 몰타에 페키니아 선원들이 들여온 개가 말티즈의 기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상적 체중은 이 점 오 킬로그램 전후로 크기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성격은 매우 침착하고 응석꾸러기인 성격이라 주인이 아는 채 밖을 걸어도 날뛰지 않고 얌전한 편입니다. 중세 유럽 시대에 앉는 개라고 불릴 정도로 귀부인들 사이에 높은 인기를 자랑한 역사도 있습니다. 몸집이 작은 체형이지만 겁이 많은 성격이 아니라 자신보다 큰 상대에도 당당합니다.
이어서 가장 인기 있는 이름 탑 파이브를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 콩이,
일만 오백사십팔 마리.
사 위는 똘이,
일만 육백삼 마리.
삼 위는 초코,
일만 구백오십구 마리.
이 위는 보리,
일만 천삼백삼십구 마리.
일 위는 코코.
일만 사천구백팔십육 마리.
이어서 국내에서 개를 가장 사랑하는 도시 탑 세븐을 알아보겠습니다. 칠 위는 남양주,
일만 육천오백사십사 마리.
육 위는 경기도 안양,
일만 구천사백팔십삼 마리.
오 위는 경기도 용인,
이만 천백육십이 마리.
사 위는 경기도 부천,
이만 삼천구십육 마리.
삼 위 경기도 성남,
이만 칠천이백구십칠 마리.
이 위는 경기도 고양,
이만 칠천오백사십사 마리.
일 위는 경기도 수원.
이만 천육십일 마리. 이상으로 반려동물, 강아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더 재미있는 주제를 영상에 담아 찾아오겠습니다.
더 유익한 주제의 영상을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꼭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